안녕하십니까. 오늘 유월 이십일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어제 갑자기 편집이 너무 재밌어서 새벽 두 시까지 편집했더니 지금 너무 피곤하네요. 바로 삼십 분 뒤에 트레이닝 수업이 있어서 얼른 씻고 수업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수업 다녀오겠습니다. 수업 끝! 오늘 저의 아침 밥, 닭갈비, 김치. 아, 닭갈비 끝내줍니다. 더 넣어야겠다. 밥 먹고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벌써 열두 시가 됐네요. 날이 너무 어두워서 검색해보니까 지금 비 소식이 있어서 비 더 많이 내리기 전에 얼른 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올림픽공원 역방향으로 뛸게요. 오늘 확실히 좀 어둡네요. 진짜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. 근데 오히려 되게 시원해요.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... 어 근데 비가 오면 핸드폰 안돼, 뭐 방수되니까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네요. 수중러닝 개꿀잼! 피톤치드 개꿀! 제 사백 미터밖에 안 뛰었는데 벌써 비가 내리거든요. 제가 뛰고 싶은 수중러닝은 마지막 일 킬로미터예요. 아, 벌써 오면 안돼. 조금만 있다 와. 씨. 현재 이 킬로미터 지났는데 비가 좀 멎었습니다. 자, 현재 삼 킬로미터 지났고 이제 비 쏟아져도 돼요. 왜냐면 내가 너무 덥거든. <laughs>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비가 스물스물 오기 시작했거든요. 이 정도면 나를 위한 이벤트 아니에요? 아, 오늘 또 기분 좋게 시작해버리네. 오케이, 오 킬로미터 클리어. 아, 지금 끝나니까 비가 그쳤는데요? 아, 오늘 나를 위한 이벤트가 아니었네. 씨. 지금 땀이 나고 있으니까 집에 가서 실내 사이클로 유산소 한 시간까지 바로 가겠습니다. 집이 밖에보다 더 더운데요? 그리고 생각해보면 집에서 땀이 더 난다는 소리잖아요. 육수 한번 쫙 뽑아보겠습니다. 땀 뚝뚝 흘리며 클리어. 흘리며 클리어? 라임 좋은데? 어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죠? 일단 조금 쉬었다가 뭐 좀 먹도록 할게요. 오늘 점심 슈퍼 담백담백한 식사 아닙니까? 저 진짜 몸짱 됩니다. 아니, 몸짱 되려면 김치는 빼야 되나? 그럼 몸짱 안 되겠습니다. 여보, 요즘 사람들이 여보와의 케미를 진짜 좋아해.
나를 좋아하는 거야.
<laughs> 와, 우리 둘의 케미가 좋은 게 아니고 <laughs> 또 거기에 충족시켜 드리러 성내 한의공원 가고 있습니다.
나를 좋아하시는 거라고.
와, 한의공원 왔는데 바둑 장기 보관함이 있네. 홍눈이가 목마르다 그래서 보리차를 샀습니다. 세상에 공짜는 없다. 아니, 한팔 <laughs> 아니 한팔턱걸이 왜 이렇게 힘들지? 아이, 잘 안되네.
너무나 약해.
와, 너무 나약해까지야? 체중을 좀 빼야겠네.
안 돼.
집 잘 도착했고 지금 물 들어온 김에 노 바로 저어버리겠습니다. 편집 바로 시작할게요. 와, 대박. 여보 진짜 뭐야, 갑자기 왜 이렇게 감동 줘. 근데 이거 진짜 한 입에 못 넣긴 하겠다. 잘라서 먹어야 되는 거지?
어, 나이프랑 포크 거기 줬잖아.
자르기도 너무 무섭다. 너무 커서.
손님, 양해 부탁드려요.
네. 어?
더티 플레이팅이거든요.
더티 플레이팅 안 더러운데요?
먹으면서 더러워지는 <laughs> 플레이팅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양해 부탁드려요.
어, 어떤 걸요?
더 이상 잡담 금지해주세요.
와, 잡담 금지라고요?
네, 조용히 식사만 해주시겠어요?
묵언수행 하겠습니다.
화장실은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디엠으로 문의 부탁드려요.
화장실이요? <laughs> 갑자기요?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는 건가요?
칼 너무 무딘데요, 선생님.
손님, 양해 부탁드려요.
어, 아, 집고 먹도록 할게요.
알아서 드셔주세요. 손님, 새우 이탈하지 않게 부탁드려요.
네. 아, 이따 다시 넣을게요.
<laughs>
셰프님, 저 여기 멤버십 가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?
손님, 디엠으로 문의 부탁드려요.
어, 이것도요? 저 에스엔엘을 못 보게 해야지 저걸. <laughs>
잘 먹네, 어떡해? 역시 햄버거 짬바가 있어가지고.
셰프님, 디엠으로 부탁드려요.
디엠 확인 부탁드려요. <laughs>
수업하러 가고 있습니다. 수업 하나 끝! 현재 여덟 시 십이 분, 아홉 시 수업이니까 집에서 푸시업 풀업 빠르게 열 세트 클리어하고 가겠습니다. 첫 번째 세트. 하나, 둘, 셋, 열. 하나, 둘, 셋, 열. 시간 없으니까 휴식은 일 분 삼십 초만 할게요. 와, 일 분 삼십 초 휴식은 좀 빡세네요. 트레이닝 수업 갔다가 마지막 불가리안 백까지 오늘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. 푸시업 풀업도 클리어. 지금 수업은 끝났고 프레스랑 로우 꺼서 백 개 하겠습니다. 열 개씩 열 세트. 불가리안 백도 클리어. 오늘은 센터에서 엔딩을 찍네요. 유월 이십일 운동도 클리어.